주버거 만화. 뭐야, 언니 내 맨발 봤어? 크크. 내 맨발 언제 본 거야? 헨타이. 아니, 네가 먹고 있었잖아! 이 녀석이 언니 놀리기나 하고. 아, 내가 벗고 있었다고? 뭐를? 양말을 언제? 우리 만나서 여행 갔을 때 네가 나 백해주고 그럴 때. 아, 그랬나? 그때 내 발을 <laughs> 봤단 말이야? <laughs> 너 왜 그러니 진짜? 자꾸 언니 놀리긴 하고. 아니, 그리고 내가 좀 볼 수도 있지. 안 되냐? 너의 맨발을 보는 것이? 엥? 안 돼? 미안해. 아, 아니, 안 되는 건 <laughs> 아닌데. <laughs> 어? <laughs> 어? 안 되냐? 뭐, 안 되는 건 아닌데,.